12월 2일 늦은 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밤 10시 40분이 넘었습니다. 스위스 12월 CBDC 시범 프로젝트에 착수하였다. UBS 등 참여. 스위스 중앙은행이 글로벌 자산운용사 UBS, 현지은행 주커 칸도랄뱅크와 함께 금융기관 대상 스위스 중앙은행 CBDC 시범 프로젝트를 12월 시작한다고 로이터가 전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또 다른 스위스 상업은행 4곳도 참여할 예정이며 내년 6월 종료된다. 스위스 최대 금권 UBS, 스위스 중앙은행, 그리고 현지은행 주코 칸드랄뱅크와 함께 스위스 중앙은행 CBDC 시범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여기에 스위스 상업은행 4곳이 참여하는데 이중 UBS야 당연히 직간접적으로 리플과 연결이 되어 있겠죠. 주커 칸도랄뱅크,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역사적인 스위스 은행 XRP를 통해서 암호화폐 물결에 뛰어들다. 스위스에서 가장 오래된 칸도날뱅크는 XRP를 중심으로 6가지 주요 암호화폐에 대한 거래 및 보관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이러한 획기적인 움직임은 API 기반 B2P 암호화폐 프로토콜을 활용하여서 디지털 자산 선도주자인 시그넘 뱅크와의 협력을 통해 탄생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시그넘 뱅크, 주커 칸도랄 뱅크, XRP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오늘 나왔던 스위스 12월 CBDC 시범 프로젝트에는 주커 칸도랄 뱅크, 그리고 다시 한번 시그넘 뱅크, 여기에 XRP 또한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사실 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볼 수 있겠지요. 주커 칸도랄 뱅크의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에 암호화폐 메인 화면에 암호화폐, 투자와 주식시장, 투자상품 암호화폐, 주커 칸도랄 뱅크의 암호화폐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안전하게 구매, 판매, 보관할 수 있다. 지금 디지털 자산의 세계로 첫 발을 내디뎌 보세요. 자, 스위스의 상업은행입니다. 여기 XRP가 언급이 되고 있고요. 주커 칸도랄 뱅크, 전통 TradFi와 암호화폐 혁신의 결합. 스위스의 역사적이고 규모가 큰 은행기관인 주커 칸도랄 뱅크가 XRP가 주도하는 6가지 암호화폐 선별된 목록을 특징으로 하는 암호화폐 거래 및 보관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시그넘이 언급이 됐죠? 자, 그럼 시그넘을 다시 한번 확장해 볼까요? 이렇게 해야 그림이 커집니다.
주커 칸도라 뱅크는 시그넘 뱅크를 통해서 모바일 친화적인 암호화폐 서비스를 출시합니다. 시그넘과 주커 칸도라 뱅크가 연결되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시그넘은 세계 최초의 디지털 뱅크입니다. 스위스의. 세계 최대의 디지털 뱅크는 어디죠? 바로 싱가포르의 DBS이죠. 이 시그넘은 어디랑 연결될까요? 시그넘의 주요 전략적 보관 파트너는 메타코를 활용하는 custody입니다. 게임 끝났죠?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SBI와 시그넘, 디지털 자산 기회 펀드, SBI와 시그넘이 다시 한번 연결되고 있다. SBI, 시그넘, 메타코, 주커 칸도라뱅크, XRP. 그리고 오늘 바로 스위스 12월 CBDC 시범 프로젝트에 주커 칸도라뱅크가 UBS, 스위스 최대 금권과 스위스 중앙은행이 진행하고 있는 CBDC 시범 프로젝트에 착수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왜 리플이 스위프트 2.0의 주인인지, 우리의 목적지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 여기서 한 번만 더 확장해 보시죠. 그래야 시야가 넓어집니다. 식스, 스위스 증권거래소와 시그넘 뱅크가 스위스 토큰화 회사 다르와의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스위스 토큰화 회사. 가치가 있는 모든 것들은 토큰화가 된다. 이미 시그넘 뱅크는 메타코, SBI와의 연결성, 그리고 다시 한번 식스, 이 스위스 증권거래소는 바로 SBI와 다시 한번 연결됩니다. 바로 싱가포르의 식스 SBI, 아시아넥스트 싱가포르 라이센스를 획득하였다. 자, 아시아넥스트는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요. 스위스의 식스와 일본의 SBI가 전략적인 협력을 통해서 합작회사인 아시아넥스트를 탄생했습니다. 바로 기관들을 위해서. 전 세계 금융의 허브로 홍콩과 싱가포르이 최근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기관을 위한 디지털 자산에 대한 신뢰할 수 있는 게이트웨이, 유동성에 대한 더 많은 기회에 접근한다. 디지털 증권, 암호화폐, 자산. 전 세계 쩐주들이 이제 이 시장으로 물밀듯이 들어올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거죠. 거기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한 번 더 스위스 5대 은행 암호화폐 거래 수탁 서비스를 출시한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부터. 스위스 5대 은행이 암호화폐 수탁 및 중개 서비스를 출시했다. 세인트 갤러 칸도라 뱅크. 자, 좀 전에 보셨던 부분은 주커 칸도라 뱅크이죠. 스위스의 또 다른 은행입니다. 스위스의 세인트 갤러 칸도라 은행은 일부 고객을 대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수탁 및 거래 서비스를 지원한다고 공식 발표하였다. 고객 수요에 따라 디지털 자산 제공을 확대하고 지원 암호화폐를 추가할 계획이다. 자, 그러면서 스위스 5대 은행으로 연방정부가 부분 소유권을 가지는 24개 주정부 은행 중 한 곳이다. 이번 서비스 출시를 통해 암호화폐 분야에 처음으로 진출하게 되었다. 이제 스위스 전통 TradFi의 암호화폐 custody, 그리고 이제 확장해 나가는 프로그램이 우리 눈앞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스 중앙은행과 방금 전 언급드렸던 스위스 거대 금권인 UBS, 주커 칸토랄뱅크, XRP, 시그넘, 메타코, 이들이 현재 문명을 바꿔 나가고 있습니다. 이 문명은 정해진 100% 정해진 그림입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 또다시 보여드립니다. 100 몇십 번째일까요? 국제결제은행의 상호운용성 확장판 태스크포스에 왜 여기 리플이 들어가고 있는지, 스위프트가 들어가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각인하고 또 각인해야 됩니다. 얘기 끝났습니다. 리플 2주 사이 30% 급등, 고래 세력 거래량 지갑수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XRP 1만 개 이상 보유한 지갑수가 역대 최고 수준인 27만 7,620개라고 추산했다. 그와 동시에 기준 고래 세력의 리플 토큰 거래량은 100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개인 투자자와 기업 투자자의 리플 관심도가 상승했다는 의미로 언급했다. 자, 그러면서 리플, XRP 왜 오르나? XRP 가격 상승은 리플이 지난 7월 일부 승소하고 리플 경영진에 대한 기소가 기각되는 등 최근 SEC를 상대로 한 법적 소송에서 승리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리플을 둘러싼 긍정적인 분위기는 2024년 4월로 예정된 결정적인 재판에서 거의 완전한 법적 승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더욱 힘을 얻고 있다. 여기에 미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동결에 힘입어서 주식, 암호화폐 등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회복된 점도 XRP 가격 랠리에 일조해왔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다가옵니다. 이 말은 즉 리플과 SEC 소송, 기준금리 동결 구간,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키 맞추기와 함께 결국 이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발언에 증권과 내년 상반기까지 동결 유지한다. 이 부분은 지켜봐야 돼요. 동결 구간 동안에 시장의 반등을 넘어선 엄청난 피날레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다가오는 퍼펙트 스톰, 대형 migration, 그리고 CBDC의 세상, 메타버스와 가상경제의 확장, 4차 산업의 실현 구현. 자, 이 부분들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우리는 다가오는 그 시기를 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미래를 예측하는 통찰력이 다음 투자의 사실 선결 조건 중에 하나이죠.
HSBC 앤트그룹 예금 토큰화 사업 협력한다. 영국의 넘버원 금권인 HSBC 그리고 중국의 알리바바, 앤트그룹이 예금 토큰화 사업을 협력한다. 기업 자금 이체 판도 변화 전망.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은행그룹 HSBC가 중국의 금융 대기업 앤트그룹과 토큰화된 예금의 잠재력을 성공적으로 테스트했다고 보도하였다. HSBC는 앤트그룹과 토큰화된 예금의 발행, 이체, 상환과 관련된 협력 사업을 진행 중이다. 블록체인 기술과 예금 토큰화 기술의 통합은 즉각적인 이체뿐만 아니라 24시간 연중무휴로 자금을 이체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한다. 웹3, 일주일 365일 24시간 작동할 수 있는 스위프트 2.0 망에 대한 확장, 그게 최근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거대 금권과 함께 움직임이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오지 말라고 오지 않는 것이 아니죠. 막을 수가 없는 거대 흐름의 패러다임이죠. 우리는 그 문명의 대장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스위스 12월 CBDC 시범 프로젝트에 착수하였다. 스위스 최대 금권인 UBS와 스위스 중앙은행, 주커 칸토날뱅크, 그리고 시그넘, 그리고 여기에 연결된 SBI, 메타코, 다시 한번, 그리고 최근 들어서 BIS, 멀티엠브릿지, 국경 간 결제를 위한 다중 CBDC 플랫폼을 실험한다. BIS 태스크포스에 여기 리플이 포진하고 있다. 스위프트와 함께 이미 게임은 끝났습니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는 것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